Oh my.
아, 얼굴 뭐야. 아, 이게 아니지, 홍주.
아, 진짜 아무것도
네.
아, 배열 국룰 왔군, 그게.
모르네.
아, 정말 못하겠다.
나갑니다.
<laughs> 죄송.
<laughs> YOLO.
아이, 도코데스카. 어디죠? 오케이, 오케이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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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길이, 바로 길이. 관성 시스템 개구려. 관성 시스템 왜 이래?
오, 씨.
오, 오, 오야, 오야.
뭐야? 피킹 왜 이래, 속도? 누구 사무실에 있는 것 같은데?
있다, 있다, 조심.
문 열는 소리.
문 닫는 거다.
형이었어?
야, 씨, 움직이는 거 왜 이러냐?
계세요? 어우, 멈추는 거 왜 이래, 이거? 뭐야, 어떻게 게임을 하는 거야, 이거?
이거 그냥 얼음판,
아, 이거 피킹 어떻게 해, 이거?
야, 픽렉이야, 이거 뭐냐?
얼음판.
아니, 뭐야, 이거? 픽내기야, 이거? <laughs>
<laughs>
계세요?
어, 사무실?
같이 가요!
사무실 클?
이리.
뭐야, 옷 없, 아, 어디, 아니, 있다.
난 금고 털어야지. 아유, 관성 개바다.
왜, 뭐 또 없는데.
아니, 사자상이 나오네? 뛰는 소리.
오, 계단.
탈출구 쪽. 탈출구. 탈출한다, 이 새끼들! 한 명 컷, 한 명 컷, 한 명 컷, 한 명 컷. 탈출구 한 명 컷.
들어갔는데?
들어갔어, 들어갔어. 한 명, 쫓아가, 쫓아가?
아니, 이거 말이 안 돼, 씨발.
어우, 뭐 이래?
그 사무실 라인에서 애들 뒤지겠어.
성공했나요? 여기 어디죠? 일단 저희 시체랑 가보죠. 내 시체 여기 있었는데.
몰라.
헤헤, 없네.
어?
구름다리가 왜 닫혀있지?
어? 저기 왜 시체가 있지?
어디 왜 열다고?
아래.
어? 어디? 어? 뭐야, 왜 장전이 안 돼 있어, 이거? 이거 왜 총이 장전이 안 돼 있어, 씨발! 아닌가?
바로 아래.
너 왜 총소리가 안 들리지?
너 안 쐈어.
아니, 존나게. 뭐야, 어딘데?
이거 구름다리 아래로 내려갔어. 아래 방. 아파하시는데?
아니, 이거 왜 장전이, 이거 왜 장전이, 그 구름다리 계단에 올라오고 있어.
어디, 어디? 어디?
아니, 이거 장전이 왜 안 돼 있어, 총이 스폰할 때. 어딨냐?
나무 소리 들리던데?
그 왼쪽으로 갔나 본데?
여기 있다!
뭐야, 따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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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까우! 안 돼요!
아래!
개비.
아니 이거 총이 왜 장전이 안 돼 있어?
좀 웃기네 그건 좀.
I see the enemy. Down, you fucking bitch! 발소리.
아, 예고가 안 열렸고.
너 PMC네? 어? 에이, you fucking bitch! 뭐하노? 뭐 뛰어오는데? 이 도망가! 기머리. Hi.
비밀이야.
오, 씨발.
다 꺼져 씨발.
시즌 초에 슬릭을 먹는다면? 시즌 초에 RR을 먹는다면? 시즌 초에 타이가원을 먹는다면?
쓸데 어림없지.
시즌 초에 그걸 먹는다면? 까비.
라라라라라.
오, 빨리 가자. 뭐야, 뭔 소리야? 어디, 왜, 떠꺼?
왜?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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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저 밖에 있는 게 적인가?
밖에서.
이 새끼가 어디서 우리 형을!
나 아닌데? 나 쏘는 거 아닌데?
어? 저기가 홍주고. 어딨어, 홍주게?
홍수야, 네가 쏘고 있는 거지?
그냥 우리 원쪽, 우리 원쪽, 우리 원쪽, 우리 원쪽, 우리 원쪽.
홍주게 어딨어? 발견, 발견, 발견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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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내가 죽일게.
돌, 은석이 돌로 뛰어간 거지?
빨리 간다세! 수부다! 어! 장전 타임! 지속, 지속!
아, 야, 나 죽음.
어?
야, 붙었어, 우리 기지에.
뭐야?
은석아, 나 아직 살아있거든.
어! 왜 안 죽어, 이게? 어? 어?
어. 어디?
아, 스캐브 다음에!
적 어디?
아, 스캐브 다음에! 형, 건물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? 어, 이거? 오케이. 여기 PMC 죽어있고.
뭐야?
사탄 좀 할게.
타르코프가 생겼네.
다 죽었나? 형 다 죽었다!
다 죽었어? 나 PMC 한 3놈 정도 본 거 같은데?
다 죽은 것 같은데? 어, 3명 다 누워있어.
아, 뭐야.
나이트, 나이트? 근데 저 씨발 스캐브 뭐 보고 저런겨?
아, 안 나가죠?
<laughs> 맛있겠다! 설마 이건 존나 귀하다는 <gasps> 7탄 애기. 에? 뭐라고요?
스캐브 더 있다. 미안, 나 3만 먹을게. 스캐브 미안. Thank you. 왜?
아! Down, you fucking bitch! 아, 거기는 쌀려. 아, 그거 씨발 싸움만 안 일어났으면 내 건.
아직 먹지 않았다.
뭐야, 다다다. 아, 뭐야, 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여기 이거야?
<laughs>
이거구나, 형.
너도 드디어 느꼈구나.
아, 이거구나, 형. 다다다다다다.
<laughs> 내 말 뭔지 알겠지?
뭔데 이거? 아이 진짜.
내가 왜 다다다다 거렸는지 알겠지?
어디서 쪽지, 쪽지, 비밀 편지 어디서 비밀 편지. 아, 런런런런.
야, GTB 014 열어놓은 놈이 있을까 혹시?
에이, 벌써 그 키가 있을까? 근데 솔직히 아니, 근데 벌써 15렙 찍은 놈은 없겠지만 죽은 놈쯤은 있겠지?
014 키는 흔하잖아 생각보다.
어디서 이렇게 죽은 놈은 있지 않을까? 한번 가볼까?
근데 안에 그냥 놈이 있으면 어떡해?
아니야. <laughs> 안 갈래, 안 갈래.
안 갈래, 안 갈래. 아, 오케이.
나도 그럴까봐 안 갈래.
가지 말자, 가지 말자. 아웃스커트 가, 그냥. 역시 열려있긴 해?
몰라.
열려있네?
아,
아, 놈까지 죽여?
띵먹만?
슬쩍 열렸는지만? 아, 좀 무서운데. 형, 나 수류탄 하나 있거든?
오케이. 너 들어갔지?
저기요. 네. 어, 뭐야, 다 바로 안 던지는구나. 예? 뭔 소리임, 방금?
몰라.
뭐? 아, 역시 안 열려있고.
역시 안 열려있고.
아, 못 타?
스나 소리 들린 것 같은데?
아, 그러니까 선호서 다다다다다다. 뭐라고? 휴. 귀머리.
그러면서 갑자기 TV.
자, 우리는 인텔방 바로 갈까?
Hi. 이거 인터뷰인가?
기숙사가?
근데 이거 기숙사 씹각인데?
무서워.
네?
어,
어?
어딨어?
이 새끼, 야, 나와. 어이구? 어딘데?
위에.
계단방에 있나?
위에, 위에.
어딨냐? 어이구, 저런. 에, 맛있겠다.
요미.
냠.
아, 이 숙면이.
에헤.
발소리.
어디? <laughs> 나우리!
않다.
일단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.
카.
계세요? 조용한 걸 보니 없나봐요.
여기 있어요?
<laughs> 어, 이거 형 괜찮아?
어,
보스다!
어?
에?
죽음?
르샬라다! 나 안 죽음.
죽었어? 어딨어, 형?
아니, 아니, 나 열린 계단, 열린, 아!
형?
죽었어!
라?
보스 있다고?
스테일러.
보스 있대?
형, 뭐한테 죽은 거야?
보스한테 죽었어.
보스 죽었다고?
열린 계단에 그거 있어.
준비됐나, 리영주?
야, 이 새끼야, 빨리 나와.
<laughs> 우리 형을 죽여!
아, 맞나 이거?
다리 딱 대, 이 새끼들아! 너무 무서운데? 어!
뭐?
어! 어!
Oh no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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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잠깐만.
아, 이제 바로 안 뽑아?
예? 어. 겁나게 짠 나갔는데?
나갔는데? 뭐야, 뭐야, 뭐야.
어! 러시아라다! 우와! 형주? 야, 이 러시아라 개새끼야! 러시아라 컷!
왔어?
어! 안녕하세요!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!